안녕하십니까, 조피디입니다. 자, 오늘도 기사 하나 보시지요. 자, 오늘 가져온 기사는 이월 일일 뉴스닷컴에 실린 기사입니다. 자, 제목은 호주 주택 가격에 대한 중대한 경고입니다. 자, 기사 제목이 무시무시하죠. 어, 이런 팬데믹 상태에서도 부동산 시장이 점점 어, 성장하고 있다. 아, 이런 와중에 부동산 가격에 대한 중대한 경고라는 제목을 달고 어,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자, 이 기사를 열었더니 기사 중간에 비디오 하나가 링크되어 있더라고요. 어, 지금 호주 주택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는데 주요 도시별로 가장 핫한 곳을 정리해서 보여주더라고요. 아, 그래서 궁금하실 것 같아서 화면 캡처를 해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일단 타스마니아의 호바트입니다. 자, 뭐 이런저런 지역들이 상당히 많이 올랐는데 어, 최고 이십구 점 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이 특징적인 거는 어, 시내에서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니고 어, 시내를 벗어나서 약간 외곽지 쪽에 주택 가격들이 많이 올랐다는 거죠. 어, 그리고 퍼스 지역도 한번 보죠. 퍼스 지역도 마찬가지. 보시면 퍼스 시내 쪽보다는 아, 퍼스에서 떨어져서 어, 있는 지역에 있는 주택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가장 많이 오른 지역은 쿠다넙이라는 지역인데 어, 이십구 점 일 퍼센트가 올랐다고 합니다. 자, 아들레이드도 보죠. 아들레이드도 보면 가장 많이 오른 곳이 밀스우드라는 곳인데 삼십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멜번은 체압이라는 지역이 사십삼 점 육 퍼센트나 오른 곳으로 돼 있죠. 어, 사우스 멜번은 이십이 점 구 퍼센트가 상승한 반면에 치압이라는 곳은 멜번에서 상당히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 사십삼 점 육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자, 그리고 시드니. 자, 시드니 어마어마합니다. 시드니 지역은 펄비치가 사십오 점 오 퍼센트가 지금 올랐고요. 노스 윌로비가 사십삼 점 팔 퍼센트, 그리고 글레노리가 사십 점 오 퍼센트가 지금 가격이 올랐다고 합니다. 야, 이 수치는 전년 대비 상승률이고 중간대 주택 판매, 어, 가격 정보로 계산한 것이라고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자, 중간대 가격이 이만큼 올랐다는 거죠. 자, 브리스베인 보죠. 세인트 루카스가 삼십칠 점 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가격이 오르고 있죠. 자, 일단 가격이 오른 지역과 어느 정도 올랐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걸 오디오로 들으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오시면 제가, 어, 그 화면 캡처해 놓은 게 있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한때 부동산 가격이 삼십이 퍼센트까지 폭락할 수 있다는 전망이 있었죠. 어, 저도 지난해에 한번 전해드렸는데 심한 경우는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진다고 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우려 섞인 전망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호주 부동산 시장은 핫핫핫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사에서는 호주 사람들의 집에 대한 집착이 남다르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케이블 티비를 통해서 Selling House Australia 또는 Location Location Location이라는 프로그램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죠.
어, 제가 이 두 프로그램은 본 적이 없는데 The Block이라는 프로그램은 제가 티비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집을 renovation해서 경매에 파는 프로그램인데 아주 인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몇 팀으로 나눠서 집 한 네 채, 다섯 채 정도를 renovation 한 다음에 아, 누가 가장 비싼 가격에 파나 뭐 이걸 가지고 우승자를 가리는 리얼리티 티비인데요. 어, 하여튼 이 부동산에 관한 관심은 상당히 어, 많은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호주 사람들이 부동산에 집착하는 것이 단순히 집을 좋아해서 그럴까요? 어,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어, 근데 저는 일단 집이 없는 경우에 어, 주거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그죠? 어, 렌트를 하면 돈이 어, 삭아서 없어진다 그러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마땅한 재테크 수단이 없어서 집에 대한 집착이 강한 거 아닌가. 그리고 또 그동안 인구가 엄청나게 빠르게 이제 늘어났었죠. 그죠? 어, 그러다 보니 집이 좀 부족한 상태였고, 그러다 보니 집에 어, 집착하는 것은 아닌가. 이건 뭐 제 생각입니다만은, 자, 기사를 하나 보시면 이게 이천십팔 년 어, 팔월 칠일에 어, 나왔던 기사인데요. 호주의 인구가 너무 빨리 어, 늘어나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어, 이천오백만을 달성하는데 예상했던 것과는 달리 십 년이나 일찍 어, 이천오백만에 어, 다다랐다. 어, 이런 기사가 있었죠. 어, 요거 상당히 우려 섞인 기사가 나온 적이 있었는데요. 이천 년대 초반부터 여러 가지 경제적 위기가 있었는데, 어, 호주가 생각보다 어, 요거를 잘 넘겼던 것 같습니다. 아, 거기에 경제도 지속적으로 성장해서 이번에 찾아온 불황이 삼십 년 만에 온 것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다 인구 증가 때문이 아닌가 생각이, 생각이 됩니다. 어, 요게 예전에 자손 선생이 호주의 경제 성장은 인구 증가로 이루어졌다, 뭐 이렇게 한번 지적한 바가 있는데 저도 거기에 상당히 동의를 하는 바입니다. 자, 또 기사를 보죠. 어, 아무튼 이 기사에서는 호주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집에 집착하고 있다고 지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어, 지난 삼월 팬데믹이 본격화되면서 에스큐엠 리서치에서는 아, 최악의 경우 삼십 퍼센트까지, 어, 커먼웰스 뱅크에서는 삼십이 퍼센트까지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전망을 내놓은 바가 있습니다. 아, 자, 이게 현실화되었으면 우, 이거 뭐 상상하기도 싫네요. 호주는 그냥 망하는 겁니다. 만약에 가격이 그렇게 떨어지면. 어, 지금 요게 작년 사월 에이비씨 뉴스에 실렸던 기사죠. 삼십 퍼센트 떨어진다는 예측이 있었고요. 자, 이거는 커먼웰스 뱅크 은행이 삼십이 퍼센트 떨어진다고 예측했던 어, 기사입니다. 이게 작년 오월에 나왔던 기사이죠. 자, 이렇게 부동산 시장을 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좀 봤었는데요. 이런 전망이 나온 지 팔 개월이 지난 지금, 아, 전국적으로 부동산이 붐을 이루고 있죠. 제가 앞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어, 전국적으로 집값이 뛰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어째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걸까요? 그것은 모리슨 정부하고 중앙은행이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을 떠받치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아, 아, 아프라가 은행이 주택담보대출 상환을 유예할 수 있도록 또 허가해 준 것도 한몫을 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죠. 최근 자료에 의하면 총 사십구만 삼천 가구가 대출 상환을 유예받았고 아직도 십일만 팔천 가구 이상이 대출 상환 유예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모리슨 정부는 JobKeeper, JobSeeker를 포함한 경기 부양 정책에 오천칠십억 달러를 투입하기로 약속했는데요. 알비에이는 영 점 일 퍼센트의 낮은 이자로 이천억 달러를 은행에 투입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지금 시장에 돈을 엄청 뿌려놓고 있는 거죠. 그래서 유동성이 늘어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유동성이 늘어나게 되면 자산 시장이 붐을 이룬다고 하는데 여기도 예외가 없습니다. 어, 이자율은 떨어지고, 어, 유동성은 풀리고 그러니까 자산 시장이 올라가는데 호주의 자산 시장 두 가지를 보면 부동산하고 주식이 있죠. 근데 아, 주식 투자는 이게 열기가 한국이나 다른 나라에 비해서 조금 이렇게, 어, 그렇게 붐을 이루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십구 년 최고치에 아직 다다르지 못한 상황이거든요. 거의 다다랐는데 지금 회복이 조금, 어, 다른 나라에 비해서 늦죠. 한국 같은 경우는 전 고점이라 그러죠. 어, 이 코로나가 있기 전 고점을 넘어서서 삼천을 넘은 상태 아니겠습니까? 훨씬 더 자산시장이 붐을 일으키고 있는데 주식 쪽으로. 그게 이제 정부의 부동산 규제 정책으로 인해서 부동산에서, 어, 이윤을 많이 못 얻으니까 부동산 시장에서 빠져서 주식 시장으로 들어갔는데요. 호주는 지금 정부가 부동산 시장으로 들어오라고 모든 지금 판을 깔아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어, 주식 시장보다는 주택 시장이, 어, 더 뛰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어, 모리슨 정부가 부-, 경기 부양책으로 오천칠십억 달러를 투입하기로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투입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정책을 펼쳐서, 어, 최종 오천칠십억 달러를 투입을 하게 될 텐데 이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는 거냐 하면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 케빈 러드하고 길라드 정부, 왜 이 케빈 러드 길라드 정부라고 얘기하냐면 노동당이 집권을 했는데 중간에 총리가 이렇게 왔다 갔다 바뀌었죠. 어, 케빈 러드가 하다가 길라드가 하다가 다시 또 케빈 러드가 하다가, 어, 이렇게 총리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호주의 정치 시스템이 총리를 뽑는 시스템이 아니고 당을 뽑는 시스템이고 총리는 당의 당수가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간혹 보다 보면 좀 진보적인 아젠다를 내놓은 총리가 한번 일을 추진해 보려고 하다 보면 국민들의 여론이 좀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당내에서 야, 너 내려와, 내가 할래. 그래서 다른 사람이 올라가서 또 지지율을 또 끌어올리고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아, 정부의 수장이 아, 소신을 가지고 어떤 개혁적인 어떤 정책을 펴기가 굉장히 힘든 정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정부 역할이 잘 관리하는 쪽에, 어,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진보적인 아젠다를 내놓으면 버틸 수가 없어요. 어쨌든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케빈 러드 길라드 정부가 경기 부양책으로 투입한 금액과 비교해보면 아, 시장에 어느 정도의 자금을 투입했는지 규모를 알 수 있게 되는데요. 케빈 러드 길라드 정부에서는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사 년에 걸쳐 오백십억 달러를 투입했는데요. 스콧 모리슨 정부는 칠천억 달러 이상을 시장에 투입한다는 것입니다. 열 배가 넘지요. 이거는 뭐 칠천억 달러는 정부와 중앙은행이 시장에 뿌리는 금액을 합산을 놓은 겁니다. 지금 엄청난 금액이죠. 열 배 이상이 됩니다. 지금 스콧 모리슨 정부가 이게 뭐 돈을 뿌린 게 잘못했다는 게 아니고요. 어, 시장에 투입된 금액을 단순히 비교해 본 거죠. 얼마만큼 시, 돈이 시장에 풀렸는지. 어, 이런 자금을 빠른 시간 내에 시장에 공급했다는 것은 굉장히 잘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호주의 경기가 그렇게 많이 이렇게 폭망하지는 않은 상태이죠. 거기다가 코로나도 지금 현재 지금 잘 막고 있는 상태여서 어, 회복이 어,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라고 지금 정부에서도 얘기하고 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 전 세계 지금 모든 정부가 엄청난 돈을 시장에 때려 붓고 있는 상황이죠. 어, 호주도 예외는 아닌 상태입니다. 자, 기사를 계속 보죠. 자, 이런 엄청난 정부의 경기 부양책으로 인해서 에스큐엠 대표는 정부는 아, 이 나라에서 부동산 시장의 붕괴를 절대 용인하지 않을 것이라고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아, 호주에서 부동산 이 붕괴가 되면 진짜 이 나라가 폭망합니다. 폭망. 자, 지금 기준금리는 영 점 일 퍼센트로 유지되고 있는데요. 어, 중앙은행이 더 이상 금리를 낮출 수 없고 이제는 올라갈 일만 남은 것이 아니냐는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 미국은 벌써 정부의 자금 조달 비용이 상승하고 있다라고 기사에서 쓰고 있는데요. 어, 호주의 중앙은행은 국채를 사들이는 방식으로 인위적으로 금리를 영 점 일 퍼센트로 향후 삼 년간 유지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것이 잘 될지는 의문사항입니다. 자, 집을 사기 위해 돈을 빌린 사람들이 이자가 쉽게 오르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지만 많은 경제학자들이 인플레이션 수치가 올라갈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고 그렇게 되면 이자율이 조만간 치솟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자율이 조만간 치솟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는 거에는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앙은행의 기준금리는 오르지 않지만 시장금리가 좀 오를 것이라는 전망이 있는데요. 단적으로 이자율이 치솟을 것이다, 이렇게 보기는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지난 이월 이일에 호주 중앙은행이 이사회를 열어서 금융정책에 대한 결정을 발표를 했습니다. 중앙은행은 매달 초에 이자율을 올릴 것인지 낮출 것인지 또는 그대로 유지할 것인지를 결정해서 발표를 하게 되는데요. 올해의 첫 이사회가 이월 이일 날 열렸고 이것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어, 여기에 이제 어떤 내용이 발표가 되었냐면 어, 이사회에서는 향후 삼 년간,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어, 이자를 올리지 않겠다고 결정했다고 어, 이렇게 뉴스에서는 났는데, 이게 이천이십사 년까지 기준금리를 올리지 않겠다는 게 아니고 못 올릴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리기가 쉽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중앙은행이 발표한 내용을 한번 보죠. 어떻게 돼 있냐면 호주 중앙은행은 인플레이션이 지속적으로 이에서 삼 퍼센트를 유지할 때까지는 이자율을 올리지 않을 것인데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유지되자면 임금 상승이 현재보다 높아야 하고 임금 상승이 지금보다 높아지려면 고용이 증가해야 하고 노동시장이 좀 더 타이트해져야 하는데 빨라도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이런 조건에 도달하지 못할 것이라고 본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자율을 뭐 올리고 싶어도 이런 조건들이 안 돼서 못 올린다. 이렇게 발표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중앙은행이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이자율을 올리지 않을 것이야. 이렇게 발표한 것은 아닙니다. 경제뉴스에서는 이걸 한 줄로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이자율을 올리지 않겠다라고 발표했다. 뭐 이렇게 뉴스를 쓰고 있는데요. 어, 자세히 들여다보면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최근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 실제 시장 물가가 올라가는 거죠. 뭐 농산물 그리고 어, 기름값 등이 상승하고 어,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서 어, 보복 소비가 나타나서 수요 폭증으로 인한 어, 물가 상승이 예상된다고 어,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보복 소비가 늘어날 것이라고 전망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사람들의 저축률이 엄청나게 늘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난번 기사에도 어, 제가 다뤘었는데 어, 호주 국민들의 저축률이 이십 퍼센트가 훨씬 넘었습니다. 한 이십이 퍼센트가 되었는데요. 통상 칠에서 팔 퍼센트 정도 유지되던 저축률이 어, 팬데믹이 시작되면서 이게 이십이 퍼센트까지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경제가 불안하니까 어, 돈을 모아놓는 거죠. 그게 팬데믹이 조금 줄면서 이게 십팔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돈을 좀 썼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소비를 할 여력이 있고 팬데믹이 풀리게 되면 이 사람들이 돈을 쓰지 않겠나, 어, 이렇게 기대를 하는 거죠. 어, 그리고 지금 팬데믹으로 인해서 전 세계의 공장들이 지금 좀 주춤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건을 어, 공급하는 데 문제가 있다 그러죠. 어, 최근에는 새 차를 사는데 주문하면 몇 달이 걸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은 좀 풀-, 풀렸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불과 한두 달 전만 해도, 어, 그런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물건은 없고 살라는 사람 많으니까 가격은 오르게 되죠. 어, 이런 이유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순간적으로 발생할 수 있을 것이다. 아, 이렇게 전망하는 것이, 어, 지배적인데요. 그러니까 중앙은행이 이렇게 조건을 달아놨죠. 그냥 인플레이션이 그냥 생기는 게 아니고 sustainably라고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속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이에서 삼 퍼센트가 유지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순간적으로 이게 뭐 삼, 사 퍼센트까지 나온다고 해서 기준금리를 올리지는 않겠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 기준금리는 오르지 않겠지만 시장금리는, 어, 인플레이션이 나타나면 덩달아 뛸 수 있다는 우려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시장금리라는 것은, 어, 은행에서 대출금리나 이런 것이 살짝 오를 수 있다라고, 어, 보는 것이죠. 어, 이 기사에서는 또 다른 우려를 지적하고 있는데요. 어, 로비 그룹인 스몰 비즈니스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지금 현재 사십일만 오천 개의 중소규모 사업자들이 파산 상태에 있다고 합니다. 파산을 한 게 아니고 파산을 할 수도 있는 상태에 있다는 거죠. 최근 정부의 지원금과 파산 규정 완화로 인해서 좀비 기업들이 엄청나게 늘어났다고 합니다. 사십일만 오천 개의 사업체 중에서 일부가 무너지기 시작한다면 정부의 긍정적인 경제 전망이 엉망이 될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는데요. 어, 이번 삼월이 되면 정부에서 JobKeeper와 JobSeeker를 없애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 지금 그 퀸슬랜드 주에서 지금 관광 분야는 너무 힘드니까 특정 분야라도 어, JobKeeper를 조금 연장해 줘야 되지 않겠냐라고 지금 어, 연방 정부에다가 어, 지금 요청을 해 놓은 상황인데요. 어, 그 요청이 있자마자 재무장관이 튀어나와서 못해! 라고 못을 박은 상태입니다. 어, 퀸슬랜드 주가 지난번에 뉴사우스웨일즈 주에서 약간의 바이러스 확진자가 발생하니까 휴가 기간에 border를 또 이렇게 콱 막아버렸죠. 그것 때문에 뉴사우스웨일즈하고 퀸슬랜드 사이가 별로 좋지를 않아요. 또 원래 사이가 좋지는 않죠. 퀸슬랜드하고 뉴사우스웨일즈가. 또 정부가 뉴사우스웨일즈는 자유국민 연립이고 퀸슬랜드는 노동당입니다. 그래서 당도 다르고요. 어, 그래서 이제 연방 정부는 어, border를 열어라. 그러니까 주 경계를 열어서 사람들이 왕래할 수 있도록 좀 해라라고 각주 수상들한테 요구를 한 바가 있죠. 경제를 조금 띄워야 되니까. 근데 퀸슬랜드 정부는 어, 여기에 반발해서 어, 주 경계를 막았거든요. 아, 그런 상태에서 어, 관광 분야가 좋지 않아서 어, 거기에 JobKeeper나 이런 걸 좀 연장해달라고 요청을 하니까 어, 뭐 border를 막아서 사람들 못 오게, 못 오게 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도와달라고 얘기하냐? 말도 안 된다. 뭐 이러면서 염치가 없다. 아, 뭐 이런 어, 소리들이 라디오나 뉴스를 통해서 지금 얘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정부의 입장을 보면 어, 이런 JobSeeker와 JobKeeper에 대한 지원은 삼월로 종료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아마 연장하지 않겠나? 뭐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그렇게 음, 좋지는 않거든요. 또 다른 기사에서 또 얘기할 기회가 있으면 얘기를 하겠습니다만은 어, 모리슨 정부가 왜 이렇게 JobSeeker와 JobKeeper를 중단하느냐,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경기를 낙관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그 얘기는 다음에 또 시간 나면 또 하죠. 너무 길어지니까. 자, 계속 기사를 보겠습니다. 호주가 상대적으로 바이러스를 잘 막고 있는 반면에 전 세계는 아직도 바이러스와 전쟁이 한창이죠. 아, 거기다가 변종 바이러스까지 나와서 전쟁이 더 어, 힘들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러다 보니까 장기적이고 강력한 락다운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락다운이 쉽사리 풀리지 않을 것 같다고 이유의 지도자들이 경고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유럽은 엉망이죠. 그죠?
자, 기사에서는 이십 년 전 닷컴 버블로 인해서 시장의 여러 가지 지표들이 어, 경제적으로 경고를 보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중앙은행의 개입이 지속적으로 퍼지면서 투자자들은 절대 손해를 보지는 않는다. 아, 이런 느낌으로 어, 시장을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저 그래프가 뭘 뜻하는 거냐 하면 어, 시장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에 대한 지표입니다. 시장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냐 부정적으로 보고 있냐를 어, 나타내는 도표인데요. 어, 저기 중간에 지금 어, 볼록 솟아 올라와 있는 것이 이천 년도 초반에 닷컴 버블이 일어났을 때 어, 사람들이 시장을 어, 어느 정도로 긍정적으로 봤는지를 보여주는 어, 그래프입니다. 상당히 뾰족하게 지금 튀어나와 있죠. 어, 그때 당시에도 닷컴 버블이 붕괴되기 전에 어, 많은 사람들이 시장을 엄청나게 긍정적으로 어, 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최근 지금 도표를 보시면 맨 오른쪽에 도, 도표를 보시면 어, 이게 수직으로 올라가서 어, 이게 쫙 뻗어서 이천, 어, 이천 년대 초반보다도 훨씬 더 시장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으로 지금 나와 있죠. 자, 이 그래프를 보게 되면 어, 최근 들어서 얼마나 경제를 사람들이 긍정적으로 보는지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진짜 이천 년 닷컴 버블 때보다도 훨씬 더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거죠. 요게 좀 위험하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자, 부동산 분석가하고 경제학자들 사이에서는 정부와 알비에이의 전폭적인 개입으로 인해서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향후 수개월 또는 수년 동안 주택 가격이 붐을 일으킬 것이라는 데 동의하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종 바이러스로 인한 글로벌 경제의 부진에서부터 어, 모리슨 정부의 시장 개입을 압도하는 어, 국내외적인 어, financial 시장 교란의 확산이 우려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겠죠. 자, 하지만 이 와중에 한 가지 상대적으로 확실한 것은 알비에이와 모리슨 정부는 부동산 시장을 보호하기 위한 시도를 지속적으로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도 세상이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 이런 지원도 막을 수 없는 부동산 하락 시나리오도 존재한다라고 경고하면서 기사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부동산 시장이 너무 뜨겁다 보니 이를 우려하는 기사 같은데요. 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아래 댓글이나 어, 이메일 조피디 골뱅이 투비엠 닷컴 닷에이유로 어, 여러분의 의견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조피디였습니다.